오늘 살펴볼 지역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사십만 천오백사십 명의 인구가 거주 중인 충남 천안시 서북구입니다. 본 영상은 부동산 가격 추이를 지속적으로 관망하여 기회를 봐서 최대한 손해 없는 선에서 실거주 목적이든 투자 목적이든 최저가 거래 시점과 최저가 매물을 찾고자 비교적 소액으로 매매 가능한 일억 원 이하에서 이억 원대 아파트 위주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아파트 선정 기준은 백 세대 이상 이십에서 삼십 평대를 대상으로 최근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하되 직거래와 일 층 거래는 제외하고 최근 실거래가가 가장 낮은 순으로 순위를 선정하였고 매물 시세 또한 일억 원 이하에서 이억 원대 아파트를 대상으로 하였습니다. 아, 참고로 이 영상은 일억 원 이하에서 이억 원대 아파트를 소개할 뿐 소개한 아파트에 투자를 권장하는 영상은 절대 아닙니다. 소개된 아파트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명심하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충남 천안시 서북구 인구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사십만 천오백사십 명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고점으로 지속적으로 감소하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까지 신고된 칠월 거래량은 사백육십구 건으로 유월 오백이십오 건에 비해 약 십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수치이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 거래량은 칠월 거래 신고가 마감되는 팔월 말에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그럼 충남 천안시 서북구의 최저가 아파트 오 위까지를 자세하게 살펴보고 그 외 가격대 아파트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입장면 하장리 입장연합초원 이십 평형 오천칠백만 원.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사용 승인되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이십구 년차 아파트입니다. 총 다섯 개 동 삼백삼십이 세대, 최고층 육 층, 주차대수 영 점 사오 대인 계단식 아파트로 방 두 개, 욕실 한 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에 거래된 육 층 오천칠백만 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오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사천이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칠십삼에서 백 퍼센트 수준으로 최소 영 원에서 최대 삼천이백만 원 정도로 갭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월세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사십만 원입니다. 한 달 평균 관리비는 팔만 원에서 십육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이십팔만 원, 취득세는 약 육십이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공시가격 기준 약 이만 원대입니다. 단지 주위에 입장초등학교와 양대초등학교 및 다이소, 입장천 등이 있고 다소 먼 거리에 입장중학교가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성환읍 율금리 이화 이십삼 평형 오천칠백만 원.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사용 승인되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이십칠 년차 아파트입니다. 총 두 개 동 이백이 세대, 최고층 십일 층, 주차대수 영 점 칠칠 대인 계단식 아파트로 방 세 개, 욕실 한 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일에 거래된 사 층 오천칠백만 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칠천만 원에서 팔천팔백만 원이고 전세가는 칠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칠십에서 백 퍼센트 수준으로 최소 영 원에서 최대 천팔백만 원 정도로 갭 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월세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오십만 원과 보증금 천만 원에 오십에서 육십만 원입니다. 한 달 평균 관리비는 십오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이십팔만 원, 취득세는 약 육십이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공시가격 기준 약 이만 원대입니다. 단지 주위에 율금 일 위 마을회관이 있고 아주 먼 거리에 성완천과 동성중학교 및 성완중학교, 천안성완도서관, 성완역과 다이소 등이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직산읍 상덕리 산호 이십오 평형 오천오백만 원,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사용 승인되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이십팔 년차 아파트입니다. 총 세 개 동 사백구십사 세대, 최고층 십오 층, 주차대수 영 점 사이 대인 복도식 아파트로 방 세 개, 욕실 한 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일에 거래된 오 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육천오백만 원에서 팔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오천이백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육십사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최소 천삼백만 원에서 최대 이천팔백만 원 정도로 갭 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월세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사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입니다. 한 달 평균 관리비는 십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이십칠만 원, 취득세는 약 육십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공시가격 기준 약 이만 원대입니다. 단지 주위에 상덕 일, 이 노인회관과 성완천 등이 있고 다소 먼 거리에 동성중학교 및 남서울대학교 등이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직산읍 부송리 청솔 이십삼 평 비타입 사천오백오십만 원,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사용 승인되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삼십 년차 아파트입니다. 총 네 개 동 이백사 세대, 최고층 육 층, 주차대수 영 점 삼구 대인 계단식 아파트로 방 세 개, 욕실 한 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에 거래된 오 층 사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육천만 원에서 육천오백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삼천팔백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팔십일에서 팔십사 퍼센트 수준으로 최소 천오백만 원에서 최대 이천칠백만 원 정도로 갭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월세 매물도 없지만 월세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이십팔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선입니다. 한 달 평균 관리비는 팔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이십오만 원, 취득세는 약 오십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공시가격 기준 약 이만 원대입니다. 단지 주위에 직산농공단지와 직산도시첨단산업단지 등이 있고 다소 먼 거리에 양당초등학교와 양당보건진료소 및 양전저수지 등이 있습니다. 최저가 일 위입니다. 직산읍 군서리 청호 오 차 이십 평형 삼천팔백오십만 원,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사용 승인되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삼십이 년차 아파트입니다. 총 여섯 개 동 이백팔십이 세대, 최고층 육 층, 주차대수 영 점 사사 대인 계단식 아파트로 방 세 개, 욕실 한 개 구조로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, 직거래를 제외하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일에 거래된 오 층 삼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사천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이천구백만 원에서 삼천칠백만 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칠십오에서 칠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최소 삼백만 원에서 최대 천육백만 원 정도로 갭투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월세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삼십오만 원입니다. 한 달 평균 관리비는 팔만 원에서 십육만 원 정도이며 매매 시 중개수수료는 약 이십삼만 원, 취득세는 약 사십이만 원 정도이며 보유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공시가격 기준 약 이만 원대입니다. 단지에서 다소 먼 거리에 북부스포츠센터와 동성중학교 및 남서울대학교 등이 있습니다. 이외에도 언급되지 않은 충남 천안시 서북구 다른 곳의 거래 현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구 년차의 차암동 천안스마일시티 효성에링턴 플레이스 이십이 평형 구 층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에 일억 팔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칠 년차의 신당동 이편한 세상 천안부성 이십사 평 C타입 삼 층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일에 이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칠 년차의 두정동 이편한 세상 두정 사 차 이십육 평 A타입 이 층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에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칠 년차의 쌍용동 천안 쌍용역 구오롱 하늘채 이십사 평형 이십사 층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에 삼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마지막으로 팔 년차의 백석동 천안백석아이파크 삼 차 삼십일 평 B타입 십팔 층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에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상 충남 천안시 서북구의 최저가 아파트와 그 외 가격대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. 버블이다, 다시 오른다, 폭락이다 말들이 많지만 단언할 수 있는 건 미래는 어느 누구도 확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미래에 대한 선택과 책임은 온전히 당사자의 몫입니다. 항상 행운과 건강이 함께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